자, 여기 박테리아들 있어. 박테리아. 박테리아가 엄청 많아. 이 박테리아가 두 시간 만에 세 배가 되었다. 근데 박테리아는 어떻게 늘어나냐면 매 시간마다 일정 비율로 증가한다는 거야. 그러니까 매 시간마다 일정한 양이 증가되는 게 아니라 매 시간마다 일정 비율로 증가된다는 거지. 예를 들면 한 시간에 두 배가 되면 또 한 시간 지나면 또 두 배가 되는 거야. 또 한 시간 지나면 또 두 배가 되는 거지. 그럼 생각해봐. 한 시간 지나고 또 한 시간 지났더니 몇 배가 되어 있다? 세 배가 된 거야. 됐습니까? 그럼 한 시간 동안 몇 배가 됐을 것 같아, 채아가? 이분의 삼 배라고 하면 끝장이 나는 거야, 알겠어? 왜? 이분의 삼 곱하기 이분의 삼은 얼마니? 사분의 구 배가 되는 거잖아. 아니잖아. 자, 봐. 하나도 어려운 게 아니야. 단지 애들이 등비수열을 그냥 외워버려서 그런 거야. 일정한 비율이 무슨 뜻이야? 등비수열이라고. 몇 배라 하면 돼? R배. 얘도 몇 배? R배. R을 두 번 곱했더니 몇 배가 되었다고? 세 배. R이 얼마? 루트 삼 배. 등비수열이라는 뜻이 이런 뜻이야. 나눗셈이 아니라고. 됐니? 물어보자. 세 시간 동안에 여덟 배가 됐다는 말이 매 시간마다 몇 배가 됐다는 뜻일까? 두 배라는 뜻인 거야. 삼분의 팔 배가 아니라는 뜻이야. 두 배가 된 거야. 두 배가 되면 두 배가 되고, 두 배가 되면 여덟 배가 되고, 네 배가 두 배가 되면 여덟 배가 되는 거라고. 됐습니까? 자, 이걸 이해해야 되는 거야. 그래서 등비수열이 생각보다 애들한테 힘들다고. 나눗셈이 안 된단 말이야. 등비수열은. 자, 그럼 어떻게 되느냐? 매월마다 일정 비율로 증가한다. R배다 뜻인 거야. 됐냐? 근데 뭐라 했어? 이천십육 년 일월이 있다 이거지. 여기가 이천십육 년 일월이고 매월 일정 비율로 이월이 되겠지? 삼월이 되겠지? 오 개월 후가 된다. 오 개월 후. 그럼 일 개월, 이 개월, 삼 개월, 사 개월, 오 개월 후. 한 달, 두 달, 세 달, 네 달, 다섯 달. 매월마다 일정한 양이 늘어나는 게 아니라 일정한 배율이 증가된다는 거예요. 배율. 됐습니까? 그럼 최초량이 뭔지 모르지만 이 최초량에 비해서 총 몇 배가 됐다는 거야? R 몇 제곱? 알 오 제곱 배가 됐다 이 말인 거야. 그게 얼마나 소리인 거야? 삼이라는 뜻이라고. 됐니? 자, 근데 뭘 구해? 이와 같은 비율 R로 회원수가 계속 증가된다고 했을 때 이천십육 년 십일월의 회원수는 이천십육 년 유월에 비해서 이천사백만, 이만 사천 명이 늘어났다. 이때 이천십육 년 일월의 회원수는 몇 명이었는가? 뭔 말이냐? 지금부터 이천십육 년 유월에부터 몇 월까지 가자는 거야? 십일월까지 가자는 거지. 가자. 이렇게 하는 거지. 뿅, 뿅, 뿅 이렇게 된 거야. 칠월달, 팔월달, 구월달, 시월달, 십일월달이 된 거지. 됐습니까? 그럼 이게 몇 달의 후야? 몇 달 후? 다섯 달 후잖아. 다섯 달 동안 증가해서 회원수가 이때 비해서 몇 명이 늘어났다고? 이만 사천 명이 늘어난 거야. 자, 뭔지 모르겠잖아. 이때 인원수를 X명이라고 해보자고. X명이라고 하면 계속 몇 배가 되고 있는 거야, 지금? 계속 R배가 되고 있는 중이지? 그냥 그럼 X 곱하기 R의 몇 제곱이 되겠어? 다섯 제곱이 된 게 얼마나 소리일까? X 곱하기 곱하기 X 더하기 이만 사천이라는 뜻이라고. 그게 이만 사천이 아니야? 그럼 또 틀려. 숫자에 반응해버리면 무조건 다 틀려버린다고. 기존의 인원수보다 이만 사천 명이 늘었다고. 이게 독해력이란 말이야. 되냐? 근데 R의 오성이 얼마나 했습니까? 삼이 되었으니까 우리는 삼 엑스가 되는 거지. 삼 엑스가 이렇게 되니까 X는 얼마가 되는 거야? 만 이천 명이 되는 거지. 됐냐? 이때 인원이 몇 명이나 쓰인 거야? 만 이천 명이 되는 거야. 만 이천 명.
됐죠? 근데 뭘 구해? 일월달 회원수를 구하라는 얘기잖아. 이것도 몇 배가 됐을 텐데? 세 배가 됐을 거 아니야? 세 배가 돼서 만 이천 명이 됐다며? 그럼 몇 명이 되는 거야? 사천 명이 되는 거지. 오케이? 자, 다시 한번 정리해볼까?